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1월 15일 일요일, 자, EPL 12시에 있는 경기죠. 자, 브라이턴 대 리버풀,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브라이턴 대 리버풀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첫 번째 경기. 자, 첫 번째 경기는 브라이턴 대 리버풀 경기죠. 자, 현재 EPL에서 8승 3무 6패로 승점 27점에 현재 8위를 기록하고 있는 브라이턴이고, 리버풀은 8승 4패 5패로 승점 28점에 현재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 브라이턴 홈 경기를 치르죠. 1월 15일, 자, 일요일 넘어가는 12시에 딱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브라이턴 경기 성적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5경기 중에 3승 1무 1패 14득점과 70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홈에서는 한 경기를 치렀지만 1패 2득점 4실점, 원정에서는 4경기 중에 3승 1무 12득점과 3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5경기 성적을 보시게 되면은 리그컵에 찰튼한테 비기고 사우스햄프턴 3대1로 이겼습니다. 자, 아스날한테는 지고 에버튼한테 이기고 미드즈한테는 FA컵에 이기면서 그래도 뭐 5경기 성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전적이죠 지금. 자, 그리고 이 맞대결 한번 보시게 되면은 20년 11월 28일 날 리버풀과 1대1로 비겼고 2월 4일에는 브라이턴이 1대1로 이겼습니다. 자, 10월 30일에는 2대1로 비기고 22년도에는 리버풀이 이기고 마지막 맞대결에서는 3대3으로 비겼죠. 자, 일단은 보시게 되면은 상대 맞대결은 각 1승 3무 1패로 각 지금 상대 전적이 너무 딱 똑같습니다. 누가 더 잘하고 이런 거 없이 뭐 원래 리버풀이 강팀이긴 하지만 현재로서 상대 맞대결은 1승 1무 3패로 1승 3무 1패로 지금 서로 맞대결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리버풀이 한번 보시게 되면은 리버풀은 5경기 중에 2승 1무 2패 10득점 10실점을 했고, 홈에서는 2경기 중에 1승 1무 4득점 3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원정은 3경기 중에 1승 2패 6득점 7실점을 기록 중에 있고, 자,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 리그컵에는 3대1로 지고, 그다음에 애스턴 빌라한테 3대1로 이기고 레스터한테 2대1로 이기고 브렌트퍼드한테 3대1로 지고, 자, 울버햄튼한테 마지막 경기는 FA컵에서 2대1로 비기면서 내일 브라이턴 홈 경기장으로 경기를 치르러 가죠. 자, 여기까지 브라이턴과 리버풀에 대해서 경기 데이터를 한번 보셨고 경기 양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브라이턴 대 리버풀. 자, 경기 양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팀의 최근 5번의 맞대결은 아까도 보시다시피 1승 3무 1패로 팽팽한 싸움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자, 브라이턴은 카이세도가 부상해서 알리스터가 월드컵 휴가에서 돌아오면서 중원이 단단해졌습니다. 자, 수비에서는 지속적으로 실점이 있어 불안하지만 중원이 단단해지면서 공격력이 올라가고 있고, 미토마가 측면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부상자 명단에 등록된 트로사드도 돌아올 것으로 현재 보입니다. 자, 트로사드가 현재 7골 2도움으로 현재 브라이턴에서 좋은 모습을 활약을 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리버풀 같은 경우는 최근 선수들의 줄 부상으로 인해 경기력이 지금 리버풀이 엄청나게 안 좋죠. 자, 반다이크의 부재로 수비가 흔들리고 있으며 중원의 노세아도 겹쳤습니다. 또한 디아스의 조타의 부상으로 최적의 공격 조합도 찾지 못하고 있고, 각포가 합류했지만 리그 적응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죠. 자, 살라가 7골 4도움으로 현재 활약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팀의 결론을 한번 따져보게 되면은, 자, 일단 브라이튼이 홈이고 중원이 안정되면서 공격력이 올라왔기에 이번에도 좋은 모습이 보일 것으로 현재 보입니다. 자, 리버풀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으며 공격과 수비에서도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따라서 이번 경기는 브라이튼의 승리로 예상이 되겠지만 브라이튼 승으로 일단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브라이튼과 리버풀의 저의 최종으로는 브라이튼 승으로 일단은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리버풀은 공격수도 지금 별로 안 좋고 반다이크가 지금 센터백 최고 에이스도 지금 수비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엄청나게 못할 정도로 지금 부재로 수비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의 추천으로는 리버풀보다는 요새 최근 폼이 더 좋은 브라이튼 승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두 번째 경기. 자, 두 번째 경기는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이죠. 자, 현재 EPL 울버햄튼은 3승 5무 10패 14점으로 현재 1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웨스트햄은 4승 3무 11패로 승점 15점에 현재 17위를 기록하고 있는 팀이죠. 자, 그리고 내일 울버햄튼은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내일 홈 경기를 치릅니다. 자, 울버햄튼 5경기 팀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5경기 중에 1승 3무 1패 6득점 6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홈에서는 한 경기를 치렀지만 1패 득점은 없고 1실점으로 졌습니다. 원정은 4경기 중에 1승 3무 6득점 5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12월 달에 에버튼한테 2대1로 이기고 맨유한테는 1대0으로 지고 나머지 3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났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그리고 이 두 팀의 맞대결 한번 보겠습니다. 자, 20년 9월 28일 웨스트햄이 4대0으로 이기고 4월 6일에는 웨스트햄이 이기고 그 다음에 11월 21일에는 울버햄튼이 한번 이기고 나머지는 웨스트햄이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 전적에서는 웨스트햄이 울버햄튼 상대로는 4승 1패로 압도적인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웨스트햄의 5경기 팀 성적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웨스트햄 5경기 팀 성적은 5경기 중에 1승 1무 3패 4득점 9실점을 기록 중에 있고 홈에서는 2경기를 치렀지만 2패 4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원정은 3경기 중에 1승 1무 1패 4득점 5실점을 기록을 했고 5경기 누구랑 붙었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은 레스터한테 지고 아스날한테 지고 브렌트퍼드한테도 지고 그 다음에 리즈한테는 비기면서 지금 EPL 이번 시즌에서 웨스트햄이 엄청나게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FA컵에서는 브렌트퍼드 상대로는 1대0으로 이기면서 다시 이제 EPL 경기를 치르죠. 자, 여기까지 울버햄튼과 웨스트햄에 대해서 성적과 맞대결에 대해서 한번 보셨고 경기 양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 자, 경기 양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팀의 5번의 맞대결은 4승 1패로 아까도 보셨다시피 웨스트햄이 더 우세한 상황이죠. 자, 울버햄튼은 최근 승리는 없지만 그래도 공격력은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수비가 여전히 불안하긴 하지만 단단한 중원이 있으며 최근 이적한 쿠냐가 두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울버햄튼 에이스의 포덴세가 4골로 현재 활약 중에 있죠. 자, 그래서 울버햄튼이 지금 최근 승리는 없지만 아마 지금 폼도 더 안 좋은 웨스트햄 상대로 맞대결은 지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홈에서 지금 조금 조금씩 공격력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 울버햄튼 잠깐 보셨고, 자, 웨스트햄은 아직 리그에서 부진 탈출을 하지 못하고 있고 경기마다 기복이 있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도 최근 흐름은 올라오고는 있지만 여전히 답답한 득점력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웨스트햄 에이스 벤라마가 3골 1도움으로 활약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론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울버햄튼은 홈이며 득점력이 올라왔지만 주중 경기로 인해 체력적인 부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웨스트햄은 아직 불안한 공격 수비 모습이지만 체력에서 우위에 있어 밀리진 않을 것으로 보이고 따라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로 저는 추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5경기 중에 아직까지 이 두 팀이 무승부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울버햄튼도 조금 올라왔지만 그래도 홈 어드밴티지를 가져서 하지만 웨스트햄은 쉽게 안 질 거라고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를 무승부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1월 15일 일요일, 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이, 자, 브라이턴 대 리버풀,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 이 경기는 저의 초안 분석으로 이루어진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자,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추천 조합, 그리고 다른 경기도 많죠. 그 경기까지도 조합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보시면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링크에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돈 드는 거 없습니다. 무료로 저희 가족방 입장도 가능하시고 조합픽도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